자, 103번. 우리가 얘들아 지금 고2란 말이야 벌써? 우함수, 기함수, 주기함수, 대칭함수의 어떤 표현법을 너희가 몰라버리면 그것 때문에 못 알아들으면 너무 억울하잖아 얘들아. 진짜 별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이거를 보게 되면 얘가 얘들아 x는 4에 대해 대칭이다 라고 얘들아 이건 대놓고 말해준 거야. x는 4에 대해 대칭이야. 알겠니 얘들아? 뭐 너희가 이런 식으로 쓰기도 해 얘들아. Fx가 f8-x 이렇게 써도 얘들아 4에 대해 대칭이야. 알겠니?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표현은 이거는 내가 다른 거 할 말이 없는 게 너희가 이제 창규야 우함수라고 검색을 하면 1G, 2G라고 해서 두 개로 나눠진 강의가 하나 있을 수도 있, 그것도 뜨고 얘들아. 그 다음에 1시간짜리 통강의가 있어 얘들아. 좀 옛날에 찍은 강의는. 그래서 1시간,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 우함수, 기함수를 아예 모르진 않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1시간짜리 강의에서 그 뒷부분만 찾아보면 얘들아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 주기함수랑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대칭함수랑 내가 좀 이야기해 놓은 부분들이 있는데 너희가 지금 잘 봐봐. 만약에 못 알아들었는데 4인 걸, 대칭축이 4인 걸 본인이 몰랐는데 그냥 내 말만 듣고 아 대칭축이 4라는 거구나 하고 넘어가면 얘들아 무조건 틀려 나중에. 알겠니? 그래서 강의를 봐줘야지 돼. 자, 그래서 너희가 이제 여기 부분은 대칭축이 4야. 그러니까 fx는 이렇게 쓰는 거야. 대칭축이 4니까 이런 함수야 얘들아. 이런 함수. 표준형으로 쓰면 이런 함수가 돼. 근데 너희가 지금 봐봤을 때 얘가 2 넣었을 때 몇 돼야 돼? 2 넣었을 때 몇 돼야 돼? 0 돼야 되는 거 맞아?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몇으로 가야 돼? 0으로 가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2 넣고 0이다. 그 다음에 약분해서 1로 수렴한다. 이렇게 풀 수도 있지만 너 이런 것도 봐줘야 돼. 2 넣었을 때 0이야. 만약에 얘들아 2차 함수가 얘들아 2,0을 지나. 근데 대칭축이 4래 얘들아. 그럼 몇 넣어도 0이야. 6 넣어도 0이지 않겠니? 그럼 이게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몰라. 뭐 이렇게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몰라. 근데 아무래도 얘들아 봐봐. 우리가 함수의 극한에 얘들아 테마가 다 인수분해 아니야? 그럼 표준형보다는 얘들아 어때? 우리가 왼쪽에 있는 것처럼 그럼 내가 fx를 a의 최고차항은 모르니까 a에 x-2에 x-6으로 써주게 되면 오른쪽 표현보다 훨씬 더 어때 얘들아? 효율적인 표현이 되겠지. 대칭축이 4니까. A가 양인지 음인지 몰라 얘들아. 그 다음에 끝! Fx를 x-를 나눠. 그럼 이것만 남아. 근데 x가 2로 가. 마이너스 4a야. 그게 1이야 얘들아. a는 마이너스 4분의 1이야. 그래서 fx는 a가 마이너스 4분의 1에다가 x 빼기 2에 x 빼기 6. F0은 10인데 마이너스 4분의 1 해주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야 이거 못 알아듣으면 적어놔야 되더라. 오늘 해야 돼 오늘. 이건 내가 올려주지 않아. 검색해서 봐야 돼. 검색해서.